윤승아 김무열, 십오 년 인연 자축. 웨딩드레스 플러스 명품 선물까지 자와 함께. 배우 윤승아가 김무열과의 결혼 십 주년을 자축했다. 십삼 일 윤승아는 자신의 계정에 연애 오 년 결혼 십 년 그리고 서프라이즈 물결표. 이 한마디로 모든 걸 담을 순 없지만 고마워라는 글과 함께 사진 여러 장을 게재했다. 윤승아는 갑자기 간 제주도에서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었어요. 십 주년 사진 남기려고 맞춘 옷은 실패했지만 원희와 함께라서 더 의미가 있었어요 라며 아들과의 사진도 공개해 눈길을 끈다. 윤승아는 하얀 드레스를 입고 베일을 쓴 채 김무열과 다정하게 사진을 찍어 달달함을 자랑했다. 이날 윤승아는 유튜브 채널을 통해 십 주년 기념 제주도 여행에서 김무열에게 받은 이벤트를 공개했다. 촛불과 꽃 장식으로 꾸며진 방에 감탄한 윤승아는 침대 위 놓인 명품 주얼리 선물에 한 번 더 놀랐다. 김무열은 십 주년 축하해. 박수라며 축하 인사를 전했고 김무열은 왔다 갔다 하며 몰래 가다. 오래 준비했다며 로맨틱한 면모를 보였다.